안녕하세요. 날씨온 박다은입니다. 오늘 동해안에서는 초여름 같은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울산은 28도를 넘어섰고요. 그 외 많은 지역들이 25도를 웃돌면서 올 들어 최고 기온을 기록한 곳들도 있었는데요. 반면 서해안과 일부 중부 내륙에는 낮까지 안개나 박무가 남아서 어제보다 기온이 오르지는 못했습니다. 지금도 경기 서해안에는 안개가 끼어 있는데요. 오늘 퇴근길에도 일부 지역에 옅은 안개가 끼면서 가시거리는 5km 내외로 평소보다는 짧겠습니다. 내일까지는 평년보다 높은 기온 보이면서 조금 더운 날이 되겠는데요. 낮에는 기온이 많이 오르겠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여전히 쌀쌀한 바람이 불면서 일교차가 10도 이상으로 크겠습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은 16.7도, 광주 22.1도, 대구는 25.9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퇴근길 날씨 정보였습니다.